지 눈에는 왜 이리 뜨거울까? 그러게. 강호의 노을은 핏빛이구나. 그러게. 웅검. 왜? 이것 좀 봐. 해 떨어진다. 아, 진짜 저거 좀 보라니까. 웅검. 어린애야. 나도 알아. 어떡하지? 뭘 어떡해? 몇 살이니? 부모님은? 친척들은?
절대 안 돼. 너 미쳤어.
어, 미쳤어.
어린애야.
그러니까
어쩌려고.
책임질게.
그래놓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럴 거잖아.
당연하지. 야, 이번 한 번 더 도와줘. 더 도와주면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혼자 살아남아 볼게요.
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너 혼자서 살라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
나는 풍검.
나는 운검.
풍은 싼 거? 나는 비룡.
같이 가자. 길 위에서 만나는 건 예측할 수도 피할 수도 없지. 아이 잘하네 우리 아령.
일취월장.
청출어람.
청출어람.
왜 또 그래?
나야 얘야.
와 유치해.
아 이쁘다 우리 아령.
예쁘다고?
이쁘잖아.
나보다 더.
아니 먹고 너도 아까 아룡이 잘한다고 그랬잖아.
잘하잖아. 난 잘하고
잘하고 잘한다고. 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좀 못생기고 못하면 되잖아요.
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못생기고 못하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 잘생기고 다 잘하는 막내 사제. 내 목숨을 바쳐 후회 없이 지켜야 할 기재염 둥이.
와, 와, 운동.